민숙이 4장. 또여호와께서 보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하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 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하 자손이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괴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맨은 틀 위에 두고 금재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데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맨은 틀 위에 두고 재단의 재를 버리고 그 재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 곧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끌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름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하자손들이 와서 멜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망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하자손이멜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라셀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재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군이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르시되 이 너희는 고아 족속의 지파를 내 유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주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자손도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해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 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 문과 그 줄들과 그것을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자수는 그들의 모든 일, 곧멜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멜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갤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 지니라. 너는 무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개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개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그 매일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말뚝들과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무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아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그 종족대로 개수된 자가 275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하딘대 모든 종족 중 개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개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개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갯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개수된 자니라. 무라리 자손의 종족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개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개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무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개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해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그 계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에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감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죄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순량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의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들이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재요. 죄악을 기억하게 하는 기억의 소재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 곧 의심의 소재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쓴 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내 넓적 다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내 창자에 들어가서 내 배를 붓게 하고 내 넓적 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아멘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쓴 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재물을 취하여 그 소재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재물 중에서 한 웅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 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시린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와께 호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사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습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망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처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순냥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 즉, 지나간 기간은 무현이라. 나시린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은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년된 흠없는 순냥 한 마리와, 속재제물로 일년된 흠없는 어린 암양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순냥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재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 와 앞에 가져다가 속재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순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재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린은 해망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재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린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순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시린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밭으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시리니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시리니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7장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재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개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게르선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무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닥이었더라 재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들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주위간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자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 갤로 130세 갤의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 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 갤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재물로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쥐이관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계로 1 3십 세계 무게의 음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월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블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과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내제 날에는 르우벤 자순의 지휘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재한 마리와 순냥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냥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 다섯 마리라. 이는 스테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몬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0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휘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사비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서의 세곌로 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주휘관 압미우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갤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우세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 부다수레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별로1 3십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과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순냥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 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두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냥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 한 마리이며 속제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냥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 다섯 마리라 이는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휘관 암미사 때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곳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사태의 아들 아이에셀의 헌물이었더라 1 1째 날에는 아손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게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숯송아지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에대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1 3 0세겔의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색을 무게에 금그릇 하나라 이곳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애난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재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들인 바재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12두리요 은바리가 12두리요 금그릇이 12두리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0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12두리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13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순양이 12마리요 1년 된 어린 순양이 12마리요 그 소재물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가 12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순양이 60마리요, 순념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순양이 60마리라. 이는 재단의 기름 바른 후에 드림바 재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와께 호 말하려 할 때에, 증거개비 속재소 위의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와께서 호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8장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꼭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 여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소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회중이 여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함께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것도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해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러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이윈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